안녕하세요, 늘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사커 키드라는 액션 게임입니다. 축구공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제 오프닝 영상인데 배경 스토리가 설명이 되고 있거든요. 그냥 한번 감상해 볼게요. 네, 저 친구가 이제 주인공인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옵션, 디스크 뭐 이렇게 있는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사커 키드라는 게임이고요. 축구공을 활용해서 싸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예전에 해본 기억이 있는데요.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방향키로 이렇게 조작을 합니다. 축구공을 이렇게 드리블 하면서 가요. 방향키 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점프를 하고 아래를 누르면 이렇게 앉고요. 그 다음에 오잉? 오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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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쨌든 해봅시다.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공을 이렇게 차는데요. 이러면 이제 적을 맞춰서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오, 쟤는 뭐야? 어? 잠깐만. 얍. 이걸 먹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으악! 오, 힘들었다. 아! 자, 요렇게 하고요. 여기 뭐가 있나? 아무것도 없네. 자, 가봅시다. 여기 뭐가 있나? 아, 새. 공 터졌다. 자, 공이 터졌는데 요런 경우에는 이렇게 스페이스를 오래 누르고 있으면 공이 나와요.
오, 무섭다. 악! 이제 큰일 났다. 아무것도 없고. 아! 응? 응? 아. 어이. 자, 요렇게 해서 체력 채웠고요. 아! 아, 진짜. 먹었고, 이게 난이도가 쉽진 않습니다. 오케이. 아! 아, 어렵다. 아! <laughs> 진짜. 아, 어떡해. 저 카드 있다. 저기 근데 무슨 용도지? 그냥 컬렉션인가? 아! 아! 저 아저씨 너무 무서워. 아이고, 어렵다. 아무것도 없나, 여긴? 아무것도 없네. 아! 자, 저 자전거 해치우고 아래 갔다 옵시다. 오케이. 아, 쥐! 뭐야, 쥐한테 죽었어. 아, 쥐한테 죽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아, 살려줘. 어쨌든 맞지 않게 조심을 해야 돼요. 아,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무것도 없네. <laughs> 괜히 겁만 먹어가지고. 으아! 축구공 없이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얘는. 아, 고, 개 어디까지 와. 오. 아, 아, 오지마. 신중하게. 아, 진짜. 여기 부리다가 큰일 났어요. 오, 공 계속 터져. 쥐. 오. 오케이. 체력 채우고요. 이제 갈 수 있다. 아, 끝났어. 와. 다음 스테이지요. 아, 참. 방심하면 그냥 죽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아, 아이 뭐야. 피해, 피해. 어떡해. 어떡해. 벌써 죽어가. 위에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어. 오오오. 개 무서워. 오케이. 공 가져오고. 개 있다, 개. 쥐. 쥐가 더 무서워. 어? 어떻게 가지? 아, 이걸로 먹어. 오케이. 어. 아, 잘못했어. 자, 됐다. 오케이.
오, 힘들었다. 응? 무적인가봐. 오, 무적이야. 아닌가? 또 아닐까봐 막 갈 수가 없네. 아, 이거 가는 게, 있다, 있다, 있다. 이렇게 가면, 되네. 별게 다 있긴 하네요. 여러 가지 액션이. 아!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어휴, 새, 새, 새 조심. 새 한번 잡아볼까? 오, 잡았어. 한 번에 성공했네. 카드, 카드, 아, 먹었나? 카드 먹었죠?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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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다, 됐다. 아! 아! 잠깐만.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돼요. 아, 어디까지 와? 오케이. 아! 아! 아하. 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오오오. 아직까지 안 죽었어. 아직까지 안 맞았어.
도망가, 도망가. 아, 얘는, 아, 얘 피하기 너무 힘들어요. 아, 두 대나 맞았어. 오지마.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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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자, 요렇게 게임 오버가 됐습니다. 외계인한테 당하고 있어. 자, 요렇게 사커 키드의 모험은 끝이 났고요. 이 정도만 하면 맛보기로는 충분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예전에 어렸을 때 이 게임 해봤는데 그때 되게 어려웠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되게 어려웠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해봤는데 재미는 있네요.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어렵긴 하네요. 자, 오늘 맛보기 여기까지입니다. 사커 키드였고요. 감사합니다.